네, 이 커피 원두는 제가 오늘 스타벅스에서 사온 원두고요. 과일 향이 조금 나는 케냐 원두를 사왔어요. 이 원두를 사면은 커피 전문점에서 바로 갈아 주거든요. 제가 저번 처음 같은 경우는 투썸에서 원두를 사와서 제가 직접 갈았는데 가는 게 생각보다 귀찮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는 그쪽에서 부탁을 해가지고 갈아왔습니다. 이제 이 스푼 같은 경우는 15mm 계량 스푼이고요. 이거를 6스푼 넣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90g, 90ml가 커피 원두를 90ml 넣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넣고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거를 이제 일자로 맞춰줘야 돼요. 그래서 일자로 맞춰주고 이거를 이제 평평하게 눌러줘야 된다고 하는데, 저 같은 경우 이거 커피 믹스가 들어있던 커피 병이었는데 요게 요 사이즈에 대충 맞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요걸로 평평하게 눌러주는데 너무 세게 누르면은 요 커피 원두 안에 물이 고루 스며들지 못해가지고 너무 세게 누르지 말고 적당히 평평하게 만들어 줄 정도만 이거를 눌러 주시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눌러주고 그 위에 커피 필터를 하나 더 올려야 돼요. 이 커피 필터에 물이 떨어지면서 이 물이 고루 퍼지게 되거든요. 이 필터를 깔지 않게 되면은 이 커피 전체에 물이 스며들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필터를 깔아주고 이제 그 위에 물 조절기 놓고 이제 그냥 물을 놓기만 하면 됩니다.
제가 지금 6스푼을 넣었고, 그런 커피가 90ml 이렇게 들어갔잖아요. 커피 원두가. 그래서 물은 얼만큼 넣으면 되느냐, 1대 5의 비율로 넣고 있어요. 저 같은 경우는. 그러면은 커피 90에 물 450을 넣으면 되는데, 이 눈금 표시가 여기 400까지는 되어 있는데 이제 그 위로부터는 안 돼 있어요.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요 테이프로 제가 이제 눈금을 재가지고 테이프로 표시를 해놨고, 이제 물을 부으면서 요 테이프까지 물을 넣기만 하면 돼요. 그래서 물을 넣을 때는 다른 컵을 이용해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혼자서 내려먹은 거니까 정확하게 하지는 않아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기구 이용할 때 중요한 점이, 이 물뚜껑을 닫을 때 이 구멍을 맞춰야 되거든요. 왜냐면은 이 구멍을 맞추지 않으면은 요 위로 공기가 통하지 않아요. 공기가 통하지 않으면 당연히 밑으로 물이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요 구멍을 맞춰가지고 뚜껑을 닫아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요 물 조절기를 조절을 해서 사람마다 다르더라고요. 인터넷 검색해보니까 1초에 한 방울씩 떨어뜨려라, 2, 3초에 한 방울씩 떨어뜨려라 라고 하는데, 저 같은 경우는 한 2, 3초에 한 방울씩 떨어뜨리는 것 같아요. 지금 물이 떨어지기 시작을 했고 한번 보여드릴게요. 보이려나? 잠시만요. 보면은 이게 물이 떨어지기 시작을 했죠. 그리고 이 물을 떨어지는 게 지금 커피 필터를 적시기 시작을 했어요. 이 커피 필터가 적셔지고, 그리고 커피 원두가 다 적셔지게 되면은 요 밑으로 한 방울 한 방울 추출이 되기 시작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이 기구 사용하는 거는 전혀 어렵지가 않습니다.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커피값은 아끼고 싶고, 그렇다고 카누라든지 이런 믹스커피는 먹기 싫어가지고 맛이 없으니까 먹기 싫어서 이 커피 기구를 우연히 구입을 하게 됐는데, 되게 간단하고 맛있는 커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이 커피를 내리고 요런 병에, 더치커피 병에 이제 깔때기 이용하셔가지고 이제 넣어 놓으면은 이제 요런 형태의 더치커피를 이제 갖게 될 거예요. 이제 그럼 요거 보통 파는 더치커피 모양이죠. 그래서 요거 해서 따라 마시면은 재밌더라고요. 이거는 그 투썸플리스에서 사온 원두였고, 이거 같은 경우는 되게 다크한 향의 원두였는데 이번 거는 과일 향이 나는 원두라고 해가지고 조금 아마 신맛이 강할 것 같아요. 그래서 맛의 차이가 좀 기대가 됩니다. 그래서 요거 더치업이란 기구고 쿠팡에서 얼마였더라? 한 2만원 정도? 비싸지 않은 가격에 구입을 했는데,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사용하셔도 재밌을 것 같아요.